3학년 1학기 수학 2단원 평면도형 6차시 정사각형을 알아볼까요를 복습해 보겠습니다. 공부할 문제는 정사각형을 알아봅시다 였습니다. 정사각형이란 무엇일까요? 정사각형은 한자어로는 바를 정에 사각형을 씁니다. 뭔가 사각형 중에 반듯반듯 바르게 생긴 사각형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. 우리는 정사각형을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라고 약속합니다. 우리가 정사각형의 약속에 대해 배웠는데요. 그렇다면 아래에 있는 사각형들 중에 정사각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먼저 네 각이 모두 직각이어야겠죠. 선생님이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표시해 보겠습니다. 가, 다, 라입니다. 이 중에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찾아야겠죠? 다, 라입니다. 다와 라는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므로 정사각형입니다. 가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않기 때문에 정사각형이 아닙니다. 직사각형이겠죠. 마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는 하지만 네 각이 모두 직각이 아니기 때문에 정사각형이 아닙니다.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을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요. 직사각형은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입니다. 정사각형은 네 각이 모두 직각이면서 네 변의 길이도 모두 같은 사각형입니다. 따라서 정사각형은 직사각형 안에 포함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.